안녕하셨어요. 오랜만에 어, <laughs> 친척들이 많은 달인 관계로 오랜만에 어, 영상을 올립니다. 오늘은 이제 산거리를 좀 해볼게요. 산거리는 이제 한양굿의 산거리는 음, 이제 조금 저 충청도나 이쪽하고 좀 틀리신 게, 산을 놀고 그 다음에 이제 치마를 벗어서 호구를 놀고 그 다음에 신장복을 입고 신장 대감을 뒤에 놀아요. 자, 이제 홍치마를 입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홍철룩을 입으셨어요. 그러면 요거를 이제 끼시는 거예요. 요렇게 옆선을 잡아 당겨서 이렇게 잡으시고 또 이렇게 옮겨 잡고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바깥으로 이렇게 돌리세요. 그래서 옷 안쪽으로 안 보이게 껴서 넣고 이쪽 팔도 잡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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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쪽으로 던져서, 이건 장군님 옷 의대 입을 때도 똑같아요. 그래서 안쪽으로 넣으시고, 자, 이렇게 넣으시는 겁니다. 모자는 이제 한양굿은 뭐 홍갓 이런 것들 있으신데 어, 빗갓을 써요. 이렇게 저기 한약거리는 홍갓을 안 쓰시더라고요, 저기 선생님들은. 그리고 이제 이거는 어, 산지라고 하죠. 근데 이제 저희는 선생님한테 사고지라고 항상 배웠어요. 사고지 가져와라 이렇게 배웠거든요. 이제 산지, 이거 사고지 접는 법, 산지 접는 법은 그, 저, 그 재생 목록 들어가시면 굿을 시작하기 위한 준비에 이거 접는 법은 넣어놨어요. 이제 산지가 이렇게 있으시잖아요. 있으시면 요거를 이제 요거 발애기라는 걸 하거든요. 동서남북 발애기를 하면서 이제 산과 용신과 이런 거를 청배를 먼저 하는데, 그러기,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요걸 가지고 춤을 추시는 거예요. 불사거리는 요 철륙 속에 여기 소매자락에다가 손을 놓고 소매해 가지고 춤을 추죠. 큰 거리하고 대한주거리하고는. 근데 산거리하고 본향거리, 가만거리라는 거 있죠. 그거는 요 사고지를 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제 거성을 하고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잡는 방법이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보면 여기가 짧은 쪽이 있으시고 여기 그리고 여기 이렇게 긴 쪽이 있어요. 긴 쪽에 요 손, 손가락이 이렇게 되게 이렇게 받쳐서 이렇게 놓습니다. 보통 이렇게 놓고 여기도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놓으시는데, 이거를 산지를 이제 이 끝을 이렇게 세워서 춤을 추느냐, 아니 이렇게 세워서 춤을 추느냐, 등으로 이렇게 쓰게끔 해서 춤을 추는 분들이 있었고, 그전에는 또 이제 요 끝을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춤을 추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이렇게. 어, 이거는 이제 뭐 본인네들이 어, 이쁜 거를 좀 선택해서 쓰시는 거고, 저는 이거를 이제 세워서 추는 춤이 훨씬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잡을 때 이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있으면은 요 손가락으로 이 긴 쪽을 이렇게 받쳐서, 받쳐서 이렇게 춤을 추시면 이쁘다는 거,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홍철룩을 입으시고 이제 저기 사고지를 들으시면 이렇게 한쪽에다 이렇게 겹쳐서 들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겹쳐서 한쪽에다 이렇게 들으시고, 차고지를 이렇게 겹쳐서 들으셨으면 이쪽에다가 이제 방울을 잡으시고, 방울을 잡으시고, 그리고 이제 부채를 이쪽 손에 잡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기 굿을 시작하기 전에 이제 저기 동서남북 청배를 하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잡으셨으면 지금 방향이 앞에 보시는 방향이 어, 전물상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뒤쪽에가 이제 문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제 뭐, 어, 정말 전물상 차려놓은 반대편에 문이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바, 저기 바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모자를 이렇게 쓰시고 이걸 들으시면 장부제비가 이제 또로로로 쿵따 하고 굿거리를 치시겠죠. 그러면 이제 춤을 추고 들어가시는데, 자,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떠, 떵, 쿵, 따, 쿵, 떠. 부채는 들이숙배를 할 때 피시고 들어가는 게 이쁩니다. 들이숙배를 해서 부채를 피시고, 들이숙배는 보통 한 번에 꼭 두 번을 들어간다고 했어요. 전물상을 보고 들이숙배를 한번 하신 다음에 여기서 천천히 도르세요. 도르셔서 자, 이쪽을 바라보시고 동서남북 바래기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은 이쪽 방향으로는 이제 모씨의 가중에 모씨양호 경자년 어구도 몇날 며칠 어느 정성을 들이시니 또 팔도명산 신령님 오왕명산의 신령님 또 고향 산천의 신령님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세요 하고서는 세 번 절을 내립니다. 그리고 제접고 다시 또 다른 쪽 방향을 선택해서 물을 갖다 축원합니다. 동해수, 남해수, 서해수, 북해수, 또 팔도명산의 흐를용왕의 소술용왕님, 또 물할아버지 물할머니 수위에서 오늘 어떤 어떤 정성을 들이시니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세요 하시고 세 번 내리시고 이제 반대편을 하실 때 또 원산은 부군의 대사는 살룡이라 제갓집 살아가는 아무동 지접으로 남도당은 여부군에 여도당은 남부군 아니신가. 오늘 이 정성 받으시고 도당꾸능 부군꾸능 댕겨가셔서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시고 하고 맨 마지막에 이제 전물상을 바라보고 또 산마누라 수위에서 오늘 이 정성은 무슨 무슨 정성이고 무슨 무슨 정성이니 받들어 도와주세요 하고 어, 세 번 이렇게 내립니다. 그래서 동서남북 바래기를 이렇게까지 다 하시고 방울부채를 내려놓으시고 이제 요거를 갈라서 춤을 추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떵, 쿵, 따쿵, 떠, 떵, 쿵, 따쿵. 자, 한 번은 종이를 어깨 위에 올리고 들어가겠습니다. 항상 들이숙배는 한 가지 동작에 두 번이라고 했습니다.
또 종이를 내려놓고, 자, 요번에는 겹치고 들어가 볼게요. 요쪽 종이를 요 위에다 겹치고 들어가는 겁니다. 두 번 들이숙배. 또 팔을 바꿔보겠습니다. 순서는 본인이 선택해서 쓰시면 돼요. 요번엔 양쪽을 어깨 위에 올리고 가겠습니다. 자, 요 세 가지 정도로 하시고 위 하고 살짝 끼시고 일 차 공수를 내려갑니다. 예, 자, 모시의 가중이라 모시의 양우 면남의 어근은 스라자손 아니시디 아무년 해우년에 아무달 아무날 공사가 아니시랴. 좌청룡은 우백호 우청룡은 좌백호 아니시랴. 청룡백호 날인줄기에 상깊이 기우시고 고울깊이 굽으시다. 산마누라 수위가 아니시랴. 모시가중은 모시는 양우 고향 산천은 아무산 신령님 아니시리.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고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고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시마. 어예, 자, 팔도명산은 신령님 아니시냐. 오악명산의 산신토시는 후토는 신령님 아니시냐. 함경도라 백두산 신령님, 평안도 묘향산의 황, 황해도 구월산 신령님 아니신가. 강원도 금강산 신령님 아니시리. 경기도라 삼각산, 충청도는 계룡산이라. 경상도 어고는 태백산, 전라도로 지리산, 제주도라 한라산 신령님 아니시랴. 남산은 천년산이고 북악은 화산이라. 인왕산 신령님은 낙산 신령님, 과천하고 관악산 신령님 아니시리. 산신은 내려고 부시고 용신은 올려고 부시니 검은 땅의 희나 백성 어느 백성이 내 백성 아니시랴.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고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고 가지로 받들어 상떡이 펴 도와주시자. 위. 또 살짝 끼시고 이제 용신을 놓으십니다. 예, 자, 밀물에 오르시고 썰물에 나리시다. 동해수 남해수는 서해수 북해수 아니신가. 물마누라 아니시리. 밑에 물은 솟구치고 위에 물은 흘러넘쳐서 만백성이 쓰고 남게 도와주시던 팔도명산의 흐를용왕 소술용왕의 물할머니 물할아버지 아니시냐. 비늘장삼을 입으시고 비늘갓을 숙여 쓰고 수로천리 주름을 잡으시고 정월보름이면 어부슴에 수사나와 그물에 걸린 공이 방생을 받으시던 용태주 용태부인 용장군님 아니시리. 숭어도 천마리요 잉어도 천마리 수많은 송세리 때에 때많은 곤쟁이 아니시냐. 물 아래 백성은 물 위의 백성 어느 백성 내 백성 아니시리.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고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시마 가지로 받들어 상떡이 펴 도와주시마위. 예, 자, 원산은 부군이고 대산은 살융이라. 모시의 가중에 살아가는 아무동 지접에 남도당은 여부군 여도당은 남부군 아니시랴. 안개도당은 수풀도당 외살융에 내살융 아니시랴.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시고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시고 가지로 받들어 상떡이 펴 도와주시마위. 응기 응 응 떡. 예, 팔도명산의 산신꾼웅 사해바다는 용신꾼웅 아니시랴. 뭐시의 가중에 고향 산천은 산신꾼웅은 용신꾼웅 아무가중 살아가는 아무동 지접에 도당꾼웅은 부군꾼웅 외살융 내살융의 살융꾼웅 아니시랴. 낮이면 꽁사냥에 밤이면 매사냥을 하시고 어사돌고 순력을 도시던 어사군웅의 감찰군웅 포수군웅님 아니시리. 모시가중 모시는 양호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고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고 가지로 받들어 상떡이 펴 도와보시자위. 도당 군웅과 부군 군웅까지를 하시고 나면 사슬을 세울 때는 모자를 빗갓을 벗고 하세요. 그래서 어, 술잔이나 소금그릇에다가 월도는 산을 세우시는 겁니다. 팔도명산 신령이며 오악명산은 신령님 아니신가. 고향 산천에 아무산 신령님 아니시랴. 또 동해수 남해수 서해수는 북해수 아니시랴. 오냐 오늘 이정성 받으시고 산떡이 벼 도와주시고 물떡이 벼 도와주시마 하고 월도 지우세요. 또 삼지창은 도당을 세우시는 겁니다.
아무가 중에 살아가는 아무동 지접에 남도당은 여부군 아니시랴 여도당은 남부군 아니시리. 오늘 이정성 받으시고 도당문 열고 부군문 열어서 상떡이 벼 도와주시마 하고 삼지창 가지고 도당 사슬을 세우시고 나면 장구제비가 음 저기 태산이 높서건만 하면서 어 저기 뭐 도당 노래가락을 불러줍니다. 그래서 삼지창 사슬을 지우시고요. 홍철육 벗으시고 이제 호구를 놓으시는 겁니다. 풀러서 방울 끼고 부채 펴서 끼고 살짝 뛰신 다음에 여기서부터 굴린 곤수입니다. 예, 아주 나는 재산동반의 칠기는 명천이라 상단 오고 중단 오고 상하단의 성인 오고 아니신가. 팔도명산의 산신 오고 사해바다는 용신 오고 아무씨 가진 고향 산천에 산신오고는 용신오고 아니신가. 무엇이 가중 살아가는 아무동 지접이라. 도당 호구는 부군 호구 내살용에 살용에 살용호구 아니신가. 밤이 되면 오푼 두께 낮이 되면 칠푼 두께 칠보단장에 이너울을 쓰고 왔으니 이너울을 쓰고 가면 근심이고 벗고 가면 재수인데 이너울을 쓰고 가리까 벗고 가리까. 벗고 가세요. 이너울을 벗으려면 연지분값은 도화분값 명경 태경값을 주셔야 이너울을 벗고 가리다 하고 호구보를 뒤집어 쓰고 부채를 내서 호구 연지분값 도화분값을 받으시고 내가 연지분값 도화분값을 받았으니 이너울을 벗어버리다. 호구보 벗어서 부채에다 들으시고 살짝 뛴 다음에 다시 공수주로 이너울을 벗으시니 일월이 명랑하시고 다끄나 방울 갖구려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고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고 아, 숨어보는 요물 없고 비춰보는 사물 없고 수산한 일 젖혀주고 액산한 일 물려서 가지로 받들어 상떡이 펴 도와주시마 위 하고는 항상 치마만 내려놓으시고 바로 방울 부채를 띄고 말명을 놓으세요. 예, 아하. 아주 나는 팔도명산은 사신말명이요 사해바다의 영국말명 모씨가 좀 살아가는 아무동 지접에 도당말명은 부군말명 아니신가. 왜 살룡 내 살룡에 살룡말명이 아니시냐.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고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고 가지로 받들어 상떡이 펴 도와보시자 위. 말명하시고는 항상 방울만 내려놓으시고 부채만 드시고 예, 하하. 어, 팔도명산의 사신제장이요 사해바다는 용궁제장 아무동가중 살아가는 지접에 도당제장은 부군제장 아니신가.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시고 또 어떻게 어떻게 도와주시마 또 받들어 도와보시죠 위.
자, 여기까지가 이제 산거리 호구하고 말명 제장이에요. 호구하고 말명 제장인데 이제 어, 안합학이라고 하는 거 있죠. 꼬리 달린 어, 진호기를 했을 경우에 그럴 때는 한약거리를 보통 호구 말명 제장까지만 놀고 가망을 해치면서 어, 저기 막 대신을 놀고 조상을 놉니다. 그리고 어, 도당 신장, 초신장, 초대감이라고 하죠. 이 도당 신장하고 도당 대감은 본신장, 본대감에서 겹쳐서 노, 놀아요. 안합학일 경우에. 근데 이제 어, 천신일 경우에 그냥 일반 신령님만 저기 저기 대우하는 뭐 제숙굿, 뭐 작두굿 아니면은 일반 안땅 사경굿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장까지 놀아놓고 얼수나 하면서 신장복과 안 올린 벙거지를 입고 신장을 놀기 시작합니다.